오늘은 전도서 육 장 칠 절 말씀으로 우리는 무엇을 위해 수고해야 할까라는 제목으로 묵상해 보겠습니다. 사람이 먹으려고 수고를 마다하지 않지만 그 식욕을 채울 길은 없다. 오늘 본문의 내용은 짧고 간단합니다. 그러나 사람이 먹으려고 수고를 마다하지 않지만 그 식욕을 채울 길은 없다는 한 절의 말씀이 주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의 교훈은 너무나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칠 절의 앞부분에서 사람이 먹으려고 수고한다는 말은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는 말입니다. 인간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먹어야 살고 매일매일 수고해서 한 끼 한 끼를 얻어야만 생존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수고하여 일해야 하고 그런 노력은 자연스럽고 합당합니다. 칠 절 뒷부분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다는 내용에서 식욕에 해당되는 원어 네페쉬는 원래 영혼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 의역에 의해 식욕으로 번역되었습니다. 그러나 원래의 뜻인 영혼으로 번역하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을 듯 합니다. 영혼으로 번역해서 해석해 보면 앞부분의 내용, 즉 생존을 위한 한 끼 한 끼를 위해 수고하며 하루하루를 살아도 우리의 보이지 않는 영혼을 만족시킬 수는 없다는 의미로 해석이 가능합니다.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. 그런데 본문처럼 식욕으로 번역해도 충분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. 즉, 아무리 사람이 노력하고 수고하여도 식욕으로 표현된 인간의 욕망은 궁극적으로 만족시킬 수 없다는 의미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앞부분의 먹을 것을 위한 수고를 사람의 욕심이나 욕망을 위한 노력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무리 인간이 자신의 욕망을 위해 이 땅에서 수고하고 노력하여도 그 욕망은 다 채워지지 않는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데, 이러한 해석은 전도서의 기록 취지에 더 부합되기 때문에 영혼의 뜻을 가진 단어이지만 식욕으로 번역한 것으로 생각됩니다. 아무튼 전도서 기록자의 조언대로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킬 수 없는 세상적인 수고에 너무 매몰되어 살거나 욕심과 욕망에 사로잡혀 인생을 허비하는 삶을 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. 오늘 하루도 우리의 영혼을 풍성하게 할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.